오늘 소개할 내용은 정커퀸의 톱니칼은 적을 앞으로 당겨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각 영웅들의 이동기 스킬을 끌고 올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. 우선 탱커부터 알아볼 건데 둠피의 경우 로켓펀치는 끌고 올 수 없지만 지진강타는 끌어올 수 있고 라인의 돌진의 경우는 쓰는 방향에 따라 이동하는 위치가 변경되는 정도야. 거기다 레킹볼의 갈고리는 끌고 오는 순간 끊기는데 파일 드라이버도 이동시킬 수 있어. 윈스턴의 점프 pack도 가능한데다 디바의 자폭의 경우에도 미리 맞추면 잠깐 동안 멈출 수 있어. 딜러의 경우 겐지의 질풍참은 끌고 올 수 없고 리퍼의 그림자 밟기는 사용하는 순간 칼이 떨어져 버리는데 소전의 경우에는 더 많이 끌어올 수 있는데다 정면에서 잘만 사용하면 낙사도 시킬 수 있어. 솜브라의 위치 변환기는 이동하는 순간 사라지지만 쓰기 전에 끌고 오면서 죽이는 건 가능해. 하지만 위도우의 갈고리는 끌고 오는 게 아예 불가능하고 정크랫의 궁극기도 가능은 하지만 앞으로 움직이려는 움직임 때문에 거의 효과를 보지 못할 정도야. 파라의 궁극기도 불가능한데 대신 한조의 궁극기의 경우 끌고 오게 되면 궁극기가 발사되는 위치도 변경할 수 있는데다 루시우 궁의 경우 낙사 지역이라면 찍기 전에 끌어올 경우 사용하기 전 죽이는 것도 가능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톱니칼이라는 스킬이 꽤 재밌는 스킬이라고 생각해. 디바의 자폭도 끌고 올 수 있는 사기적인 스킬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우리 어차피 못 맞출 텐데 그냥 땅에 던집시다.